자, 모리타 우에다가 내려와서 일단 받아주고 있습니다. 등진 상태. 자, 모리타에게 모리타. 자, 모리타 끌고 갑니다.
저, 또 받았어요.
소리치 골! 일본의 선제골입니다. 모리타 히데마사.
야, 지금은 중앙 쪽이 완벽하게 돌파가 됐고요.
크게 굴절 이후에 그물망을 출렁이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은 우에다가 나와서 버텨줄 때 모리타가 자, 여기서 들어가면서 터치가 아주 잘 됐거든요.
예.
아, 일단 막았지만 아주 묘하게 바운드가 흘러가면서 골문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아하. 자, 박시.
아,
자, 한 번에 길게 아즈문 쪽으로 왔습니다. 아즈문 받았습니다.
자, 오.
아즈문 슛! 아우! 자, 코너킥입니다. 아, 로빙 패스가 아즈문에게 잘 전달되면서 슈팅까지.
자, 지금은 아주 미세하게 앞서 있으면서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네요.
예. 자, 모헤비가 내려줬습니다. 중앙 수비 칼릴자데가 올라와서 한 번에 뿌려줬습니다.
자, 오, 네, 이겨냈습니다.
돌아서나요? 돌아섰습니다. 자, 슈팅 기회!
자, 오.
아, 빗나갑니다. 사만고도스.
자, 지금은 이제 피지컬로 이걸 이겨냈죠.
예.
아, 버티면서 공간 만들고 잘 때렸는데요.
자, 지금은 중앙수비 이타쿠라 선수가 완전히 벗겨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자톨라이가 잡혀있기 때문에 또 킥이 나가죠.
네, 자, 자한바크시 쪽을 받았습니다. 헤딩 패스. 자, 고도스 가운데 아즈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도스 들고 가운데로 반대편.
저 비었어요.
아! 다리가 닿지 않습니다. 사르다르 아즈문.
아우, 지금은 아주 투 기술적으로 잘 올렸는데,
예, 에자톨라히. 자, 바로 올려주고 마에다. 자한박시 가운데로 넘겼습니다.
자, 경합입니다.
그리고 아즈문 다리 닿지 않, 머리 닿지 않습니다.
아우.
그리고 자, 일단 또 한번 가져가는 이란. 에브라임이 올려줍니다만, 네,
아, 네. 이 모리야스 감독이 상당히 신임을 하고 있어요.
예. 자, 아즈문이에요.
오, 네.
아즈문! 오!
오, 오.
스즈키 선방. 하지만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자, 아즈문이 침투에 들어갈 때 이 침투 패스 상황에서 미처 옵사이드 라인 빠져나오지 못했던 아즈문.
네. 자, 여기서도 이제 뭐 옵사이드긴 하지만 어, 이런 플레이들은 일본이 좀 약하죠. 지금도 아즈문이 어깨로 툭 치고 들어가니까
구보. 자, 구보 한 번에 우에다 쪽!
어, 왔어요.
네, 우에다.
머리가 벗어납니다. 자, 좋은 크로스가 우에다 머리에 배달됐는데요.
어우, 지금은 쿠보가 아주 기술적으로 상당히 먼 거리에서 자, 회전을 많이 줘서 들어왔거든요.
네. 자, 지금 중앙 수비와 측면 수비 사이로 정확하게 배달됐습니다.
자, 자, 네.
자, 압박을 통해서 뺏어냈습니다. 자, 모리타, 쿠보, 쿠보 접고 쿠보!
어, 들어갑니다. 네.
네, 오른발로 자, 때리려는 거였을까요?
오! 야, 네. 확실히 오른발은 좀 약하죠. 아, 하지만 지금은 마에다가 전반전부터 정말 열심히 뛰었는데 결정적인 커트를 해내면서 득점을 도울 뻔했습니다.
예.
지금은 조금 이제 슈팅을 한 것 같죠? 반대편 모서리를 본 것 같은데 네, 이제 풀백들이 뭐 안으로 좁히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했는데, 자, 네.
어, 돌아섭니다. 찔러주고 슛!
여기서 들어갔어요.
골! 모함마드 모에비, 이란의 동점골입니다.
자, 지금은 아주 기가 막히게 돌아 들어갔고 이걸 모에비가 마무리합니다.
아, 완벽한 스루 패스 연결받아서 모에비가 해결합니다.
아, 이 공격 쪽에서 부분 전술이 아쉬웠던 이란인데, 자, 이런 패스 플레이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아, 일본의 뒷공간을 완전히 뚫어내는 스루 패스, 모에비가 뚫어냅니다. 자, 여기서 이 킥이 멀리 가지 못했고요.
자, 여기서
자, 이 패스 아즈문, 아즈문의 기가 막힌 스루 패스, 이타쿠라 선수가 모에비를 완전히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 네. 자, 이번 대회 아즈문이 뭐 득점을 많이 하진 못하지만 이렇게 어시스트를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오히려 아즈문은 뒤로 빠져서 플레이했을 때 이런 어시스트 기회가 옵니다. 싸움 뒤지면 답이 없거든요. 어, 네.
어, 뒷공간 패스. 자, 달려갑니다. 아즈문 잡아놓고 아즈문 세워놓고 아즈문 슛!
자, 아즈문. 꺾고. 자, 아즈문, 아즈문.
골! 아, 옵사이드 선언이에요. 자, 일단 골망을 갈랐는데 깃발은 올라갔습니다.
아, 지금은 아즈문이 아주 놀라운 스킬로 득점까지 기록을 했는데,
자, 볼까요?
아, 이거는 네, 이건 봐야 됩니다.
어, 이거는 봐야겠는데요.
정확하지 않아요.
예.
자, 여기서 이제 들어와서 아, 접고 접고.
야, 기가 막힌 터치, 그리고 접고. 과연 아즈문의 골이 역전골이 될지 아니면 노골로 그냥 옵사이드가 될지. 자,
네.
옵사이드 관련된 반자동 옵사이드. 아, 예.
아, 네.
길게 잔바크시. 하지만 이선에 떨어졌습니다. 마에다입니다. 마에다, 모리타! 모리타!
아, 오.
오! 하지만 막혔습니다.
자, 모리타의 돌파.
자, 확실히 이제 마에다가 들어가면 이런, 이런 작지만 좀 버텨주는 힘이 있거든요.
예.
자, 지금은 이란, 네.
자, 크로스.
오, 비었어요!
자, 헤딩! 아, 옆으로 갑니다.
아! 자, 지금 완전히 뒤에서 들어오는 모에비를 놓쳤던 일본 수비, 수비진이거든요.
예. 아, 네.
아.
옆그물을 때리고 말았습니다. 아쉬워하는 이란의 갈레노이 감독. 전을 치렀는데, 자, 에자톨라히.
오, 들어왔습니다.
어, 헤딩 떠가지고 아즈문!
아!
오!
와, 네.
자, 그리고 자, 하지만 아즈문이 패스를 연결받는 타이밍에 이제 그 전 선수가 옵사이드 위치였죠.
네. 하지만 전체적으로 일본이 지금 아주 크게 흔들리고 있는 후반전.
모에비, 자, 버텨냅니다. 모에비 내주고 고도스. 자, 모에비에게 모에비 전진했습니다. 모에비 버텨냅니다. 모에비 꺾었습니다.
아, 네.
자, 하지만 스즈키. 자, 골키퍼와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즈문이 또 걸려 넘어졌어요. 발이 약간 몸쪽에 끼면서 넘어졌고 일어났습니다. 자, 미토마가 되게 그리고 크로스. 자, 헤딩! 그냥 벗어납니다.
자, 네.
우에다의 머리에 맞았지만 자, 방향이 좋지 않았습니다. 자, 일본이 모처럼 이란 진영으로 높이 올라왔지만 자한바크시 쪽을 겨냥합니다. 자한바크시. 자, 몸싸움 잘하면서 돌아섰습니다. 자한바크시 하지만 두 명이 붙어 있습니다. 자한바크시. 자, 뚫어냈어요.
어, 네.
그리고 크로스. 자, 슛!
자, 세컨 볼!
오!
오!
에자톨라이의 아크로바틱한 슈팅. 하지만 스즈키 골키퍼의 정면입니다.
야, 지금은 상당히 어려운 공이었는데 이거를 안 뜨게끔 아주 기술적으로 슈팅이 나왔습니다.
예. 자, 반대편 대각으로 갈랐습니다. 모헤비. 모헤비 머리 맞고. 자, 이타쿠 어, 떨어졌어요.
오! 자, 야, 걸렸습니다.
오! 페널티킥!
찍었어요! 찍었어요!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 결정적인 피케이를 일본이 허용합니다.
이란 선수가 뛰어 들어갔는데 볼까요?
네.
자, 여기서
이타쿠라. 여기서 중앙수비 겹친 상황.
아, 걸었어요.
이타쿠라! 이타쿠라가 다리를 걸고 말았습니다. 완전한 피케이. 슛!
자, 골!
성공입니다. 이란 페널티킥 성공.
아, 자한바크시 베테랑이 해냅니다.
자한바크시.
카나니 중앙 수비수 카나니의 집념이 페널티킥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알리레자 자한바크시. 자, 베테랑이 결국은 이란의 드라마의 주인공이 됩니다. 그리고 호세인 카나니, 에프씨 서울과 또 이적 링크가 나고 있는 이 선수가 자, 마지막에 결정적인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하하, 네. 아, 이란이 타레미 없이도 리드를 잡아갑니다.
예. 일본이 이십일 세기에 벌어진 아시안컵에서 팔 강에서 탈락한 건 이천십오 년밖에 없었습니다.
네.
계속 갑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일본이 탈락합니다. 이란이 사 강에 진출합니다. 자, 이란과 일본의 아시안컵 팔 강전, 이란이 이 대 일로 극적인 역전승을 거둡니다.
아, 이란 대단합니다. 전반전에 상당히 안 좋았던 경기력. 어, 일본의 압박에 눌려서 어려운 경기를 펼쳤는데 교체 카드 없이 후반전을 맞이했고요.
예,
본인들의 힘으로 후반전을 찍어 누르면서 이 대 일 역전승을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십육 강전에서 정말 아, 승부차기까지 가는 혈전을 벌였었고요. 자, 일본은 사실 어, 이번 대회에서 이라크에게 조별리그 삼십육 년 만에 패배도 경험을 했었고, 어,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또 공격력을 회복하면서 굉장히 무서운 모습으로 변모를 하긴 했었거든요.
네.
하지만 이란을 만나서 전반전을 아주 유리하게 끌고 갔고 후반전도 좋은 모습이었습니다만 막판에 정말 불의의 일격을 당하면서 이 대 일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네, 이제 미토마까지 투입하면서 어, 이제 반전을 노렸지만 오히려 후반전 경기력이 훨씬 더 안 좋았거든요. 아, 이란의 뚝심이 사 강행을 이끕니다.
그렇습니다. 자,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와서 오늘 경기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